자, 강로가 내가 너 오늘 왜 불렀어?
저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지. 너 차카게살자로 의뢰가 들어와가지고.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
아, 근데 이게 내가 보면은 어이없는 게 진짜 많아. 이게 뭐냐면 지인끼리나 아는 사람들 거 문제가 진짜 많거든? 근데 내가 아는 사람들끼리 해서 사기당하고 하는 거는 안 된다고 하라고 했어. 왜 그러냐면, 자, 봐봐.
예.
너랑 나랑 투다리에서 소주를 먹고 있었다? 근데 옆 테이블하고 시비가 붙은 거야.
예.
그러면은 뭐 유튜버들, 뭐 격투기 유튜버들 저 지인하고 술 먹다가 시비가 붙었는데요. 좀 도와주세요 하면 격투기 하는 사람들이 와서 도와줘? 이게 우리도 해줄 수 있는 내가 봤을 때 내용이 있고 아닌 게 있다고.
네.
그런 것들은 여러분 본인들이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자, 내일 이제 어떤 분이 오시냐?
내일 오신대요?
내일 와, 내일. 내일 오신.
근데 왜 저를 오늘 예.
일단 내가 <laughs> 너랑 얘기를 하는 거야. 너가 자꾸 못 믿으니까.
예.
나 내일 해결하고 넌 이제 해결하면 모레 또 오면 돼.
예. 그 코털 씨가 여기서 더 가까운데 왜 그 양반 안 부르고 저를 부르는 건지.
응. 한 번씩 부르는 거야. 자, 내일 내용은 뭐냐면은 작업차, 아대차. 야, 이번 강서에서 하더라고, 강서. 오시기로 했고, 형이 어느 정도 통화는 했고, 혼주를 내서 내일 환불을 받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거야. 내가 내일 알아서 환불을 받을 테니까 모레 오면 돼.
예.
일단은 그러면은 가. 이제 볼일 다 끝났어.
밥도 안 먹고 요거 잠깐 깔짝 찍고 가라고요?
응. 내일 내가 해결하고 전화하면 모레 와.
주차권 좀 주시면.
알았어, 자꾸 줄게. 여보세요?
아유, 죄송합니다. 통화 중이라 전화 못 받았네요. 중고차예요.
아, 네, 사장님. 환불 받으려고 전화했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 부천에 안녕차차고, 예, 왜 전화했는지 아시죠?
네, 말씀하세요.
예, 그 아대차 그 하신 거, 그 환불 좀 받으려고 전화했어요.
아대차?
아까 그 광고 나간 거, 게임6.
QM6가, 아대차라는 게 뭔 말이죠?
사장님 작업차 아니에요, 그거?
어떤 작업차?
어.
QM6 저희 전손차 말씀하시는
예, 그거 사장님 그 돌린 거 아니에요? 갔다가 그거 보고 갔는데?
돌리다니요, 그게 어떤 말씀이시죠?
아,
어떤 차, 어떤 누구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어저께 사가신 분 있잖아요. 그거 환불 받으려고 전화했어요.
네네. 아,
모르시겠으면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환불 받으려고 전화했다니까.
아니, 뭐 때문에 그러시는지.
허위 매물한 것 같아서. 네.
어떤 거를 허위매물 하셨다는지 정확히 말씀을 주세요.
아, 그게 아니라 사장님이 어저께 갔는데
네네네.
네네네네.
그 차 보여줬는데 그 광고 KM6 나가고 그 다음에 사장님이 차 돌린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차를 어떤 걸 돌려, 저희 차를 보고 오셨는데.
제가 사고, 네네네.
네, 아, 그 차를 보고 가서 이제 뭐 전손 차량이나 보험이 더 비싸게 나오고 뭐 금리가 더 비싸게 나오고 뭐 이렇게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는 그대로 그냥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전손 차량인데 보험료가 왜 더 비싸요?
아니, 보험료가 조금은 비싸게 나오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아니요, 안 그래요. 전손 차량이라고.
예, 하시는,
네, 정확히 말씀해 주세요. 요지를 말씀해 주시면.
네, 제가,
환불 받으려고 전화한 거예요.
네, 그러면 환불 조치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안 되겠으면
제가 어떻게 해드리면 되나요?
그럼 전액 환불 해주시면 되는데요.
전액 환불 해드리면 된다고요?
네, 이전 취소하시고, 예, 그냥 없던 걸로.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전 취소를 하라고요?
이전 취소할 수 있어요. 당일날은 이전 취소가 돼요.
네.
그러면 이전 취소를 말씀드리고, 그러면 다시 오셔서 뭐 계약서 이렇게 작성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계약서 왜 작성해요?
계약서 작성하셨던 거 이런 거 다 폐기하시고.
그냥 차 탁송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냥 들어간 돈 다시 주시면 되죠?
나는 주신 거는, 응,
저는 이해가 안 되네요. 뭐 때문에 그러는지.
사장님네 그거 작업차 하는 거 아니에요?
네네네.
어떤 거를 작업차예요? 저희 전손차 말씀하신
아, 전손차 하는 건 알겠는데.
QM6만
사고 유무랑 그런 걸 다.
사장님 저 누군지 모르시죠?
를 정확히 해드리고.
아, 압니다.
뭐 나 사장님 나 말씨름 하고 싶지 않은데. 사장님 내가요, 사장님 허위매물 아니면 환불 안 해주면 되잖아요, 그쵸?
네네.
억울하니까. 사장님 잘못한 게 없는데 왜 환불해줘?
네.
네, 맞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환불 해주실 거예요, 안 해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환불 이유가 저희가 허위 매물 이유라서 환불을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바로 연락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 걸었던 딜러예요.
네.
차주분한테는 그렇게 해서 말씀드려놨어요.
네.
환불해 주신다고 하시고요.
네.
이렇게 한다고 하시네요.
오늘도 피해자분이 오셨고 서울 강서 여기서 허위 매물을 했고, 아래차 제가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팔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를 뭐 사고나 이런 정보들을 안 올려놓고 차로 가면 이상해. 실질적으로 안 사고 싶게 만들어놔요. 사진은 기가 막히게 찍어놓고 그다음에 오면 문제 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돌려서 파는 건데, 그래서 이걸 사신 거고, 그쵸? 내용이 뭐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일단 처음에 그 QM6 차량을 17년식에 저게 차에 올라와 있어가지고 제가 거기다 전화를 해서, 근데 그 원래 성능 기록부랑 보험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그게 안 올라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거 사고차냐라고 물어봤더니 뭐 사고는 있는데 뭐 주행하는데 전혀 문제 없다.
네.
그러면서 이제 차는 있으니까 언제든지 보러 와도 된다 하고 갔더니 이 차에 대해서 막 되게 단점만 엄청 얘기를 하면서
통화했어요. 그냥 환불해준다고 하는데 이전 취소하라고 했고. 사장님 이거 할부 철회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처리 알아서 해드릴게요.
지금 취소 좀 해주세요.
어떻게 차는
탁송으로 보낼게요. 저희가 제 주소 하나 드릴게요.
그거 문자로 하면
네, 저희 사무실로 탁송기사 보내고 할부 철회해 주시면 돼요. 이전 취소된 거죠?
네네, 취소하겠습니다.
사장님 왜 근데 서울에서도 허위 매물을 해요, 이런 거?
아, 아닙니다.
다음에는 걸리지 마세요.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아니까 얘기하는 거죠, 아니까.
아, 아시니까 저희 억울한 것도 아시잖아요.
안 억울한데 하나도? 사장님 억울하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그거 취소시켜드리고, 그러면 그걸로 문자 갈 거예요.
네. 철회하면 돼요. 할부 철회.
그 처리비가 한 6,600원.
아, 그건 본인이 내셔야죠.
아니, 제가 낼게요.
네, 다 내셔야죠.
네, 저희가 다 내고, 그리고 탁송비도 저희가 다 부를게요.
알겠어요? 네.
네.
근데 내가 한마디만 해도 돼요? 나랑 연락을 그 전에 했었었잖아. 욕심부리다 이렇게 된 거야. 쌍구 싼차 싼차 찾다가 허위매물 당한 거야. 시세가 정해져 있는데 사이트에 떡하니 올라가져 있는데 뭐 나한테 안 사서 그랬다는 게 아니라 시세가 나와져 있는데 그걸 싼 차를 찾아서 갈라다 이 꼴이 난 거잖아 지금, 그쵸? 그래서 엄청 비싸게 나왔잖아 지금. 절대 대한민국에 싸우는 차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만.
오늘 아침 새벽 6시까지 못 자다가 9시에 깨가지고 한 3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걱정돼서 잠을 못 자다가. 근데 이제 사실 안 된다고, 안 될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한 방에 이렇게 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기 전에 먼저 전화했어요. 그냥 이전 취소하고 다 하라. 다음부터는 그런 거 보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
빠밤빰 빠밤빰. 너 로키 못 봤어? 챔피언들은 이렇게 하고 나오는 거?
알겠어요. 했어요, 그러면?
했지?
치워야겠네.
지금 자기는 허위 매물을 하지 않았대.
혹시 몰라서. 어떻게 됐는데요?
그래서 그러면 환불 하지 말라고 그랬지.
네.
잘못 안 했는데 왜 환불하냐고.
네.
근데 환불을 하겠대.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네.
나보고 자꾸 아시잖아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알긴 내가 개뿔 뭘 하냐고.
네. 그래서 이제 환불을 하긴 했는데 왜 이런 피해자가 또 왜 생긴 거예요?
응. 이분이 연락을 줬었어, 나한테.
네.
차 문의를 했었어. 싼 거 찾다, 싼 거 찾다가 이제 본 거지, 땡카를. 딱 봐도 말도 안 되게 싸, 시세보다. 작업차 아대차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팔 수 있는 차를 갖다가 이거는 뭐 보험료가 비싸다, 뭐 할부 쓰면 금리가 비싸다, 딴 거 봐야 된다 해갖고.
네. 환불을 받아주면서 느낀 게 뭐냐면 분명히 허위 딜러가 99% 잘못했는데 1% 그 이상은 사실 그 피해자분들도 잘못을 많이 했어요.
아니야, 난 요즘에 한 20%는 피해자분들 탓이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요. 저도 연기를 피해자 역할 하잖아요.
응.
하면서 항상 물어보잖아요. 형, 이렇게 멍청한 사람이 있어요? 얘기하잖아요. 저는 솔직히 피해자 탓도 많이 있으니까 그냥 환불 해주지 말고 형도 그냥 계속 이렇게 쉽게 쉽게 해주면은
그렇지. 거의 당하시는 분들이 욕심을 내서 당하는 경우가 요즘 더 많아. 싸게 살려고.
요즘에는 피해자분들이 많은 실수를 많이 했더라고.
그렇지.
연기면 연기, 허위면 허위, 다 허위가 허위 잡는 거.
그렇지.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조금만 공부하면 허인지 아닌지 다 알고, 유튜브도 그렇고 SNS도 그렇고 어디든지 저기든지 이제 너무 많고, 진짜 조금만 내가 한 시간만 시간 내면 이 차의 시세를 알 수가 있어.
네.
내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진짜 조금만 노력하시면 절대 허위당할 일이 없고, 본인이 봤을 때 약간 터무니없는 이유에 저렴하다고 하면 자꾸 자기 합리화하는 이 나쁜 습관을 버리시고 제발 현실로 돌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 영상을 토대로 우리 예방하는 채널 사기를 당하시는 피해자분들이 없었으면 좋겠고, 뭐 이제 앞으로는 뭐 다른 거 차 말고도 사기당하는 거 이런 거 재현 컨텐츠를 많이 해서 대한민국 사기 사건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착하게 살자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차카게살자.
이제 터무니없는 좀 쓸데없는 그런 사기를 해결해 달라고 하면은 제가 안 보낼게요, 형은. 좀 센 거, 이거는 진짜 형이 가야 된다 싶은 건 가세요. 아니, 또 쉽게 움직이는 사람 아니잖아요.
틱 하면 내가 바로 힘들다. 피해자들 위해서는 쉽게 움직이지. 자다가도 움직이지.